오늘은 9월 2일 화요일 가을입니다. 풀벌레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들어와서 처음 보는 버섯이 송이사리버섯입니다. 보세요. 그리고 자, 무지 덥습니다. 자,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저기 먹버섯이 보입니다. 아이고 더워라. 와, 이쁩니다. 상태가 최고고요. 자, 먹버섯 오늘 처음 보는 먹버섯입니다. 자, 먹버섯이 좀 많이 나온 데를 찾아왔는데도 자, 먹버섯은 오늘 여기 처음 보는 먹버섯입니다. 까치버섯, 곰버섯이고요. 자, 백숙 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사리버섯을 봤는데 분홍사리입니다. 자, 이 아이는 데쳐서 2, 3일을 우려야 합니다. 잘 우려서 드시고요. 데치기 싫으시면, 우리기 싫으시면 안 가져가시면 됩니다. 저는 패스합니다. 딱 한 송이에 이렇게 피었습니다. 원래 처음 보는, 여기는 올라오면서 계속 능이 자리, 송이 자리, 와, 좌측은 능이 자리, 우측은 송이 자리. 보세요. 여기에 송금봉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 보세요. 그렇지만 오늘은 송금봉은 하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저쪽에도 하나 있어요. 자, 저쪽에도 하나 있는데 경사가 심해서 조심조심 가야 됩니다. 자, 떨어지면 낭떨어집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도 송금봉이 하나 있습니다. 큽니다. 얘는. 여기 찾아보면 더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가야겠습니다. 구절초가 이쁩니다. 원래 첫 만나는 구절초입니다. 예쁘죠? 구절초 정말 예쁘다. 차로 마시면 참 몸에 좋은, 여자에게 특히 좋습니다. 소나무는 고사한 소나무고요. 자, 여기에 좀사리가 한 개 있고요. 자, 여기 위에 또 하나가 자라고 있는데 이 아이는 마탱이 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에 먹물버섯이 딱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식용버섯입니다. 예쁘게 생겼죠? 자, 이렇게 보면 짠, 애기 먹물버섯입니다. 보라사리를 하나 찾았는데요. 아이고, 벌써 녹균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깝네요. 보라사리를 찾았습니다. 이거는 싱싱하고요. 자, 요 옆에는 녹균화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에는 크지를 못하고 성장이 안 되네요. 뒤에 거는 마르고 있고요. 자, 오른쪽에 이쪽에 보세요. 이 아이는 잘 올라와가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 아래 보이는데 잠깐만요. 좀 짐승이 밟았나? 짐승이 밟은 것 같습니다. 어이구, 보세요. 여기는 짐승이 지나가다 멧돼지가 밟았나? 이거는 괜찮은데 얘들은 멧돼지가 밟아서 쪼개졌어. 여기도 하나 쪼개져 있고요. 자, 보세요. 여기는 아이고, 이 아이도 여기도 노균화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보라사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의 보라사리를 만났습니다. 아이고, 난리가 아닙니다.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라사리를 모아서 손질을 잘 해서 데려가겠습니다. 아이고, 보라사리 참 귀합니다. 지금 여기에 청귀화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쏙 뽑히고요. 자, 가져다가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자, 위에 물방울 무늬를 잘 보시고요. 자, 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에 또 하나, 둘 또 있습니다. 깨끗하죠? 요런 대도 아주 단단합니다. 한번 쪼개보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청귀화 버섯이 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소나무 기를 받아가세요. 적송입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여기 흰털 깔때기 버섯이 비를 맞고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1kg 나오겠는데 아깝습니다. 야, 저기에도 보세요. 땅 너타리가 바글바글합니다. 아깝습니다. 이거 이쪽 낙엽 위에도 땅 너타리 흰털 깔때기 버섯이 또 비를 맞고 다 썩어가고 있습니다. 야, 저쪽에도 보세요. 비 오기 전에 왔어야 되는데 아깝습니다. 두 번째 구절초를 만납니다. 여기 숲속에 맛있는 밤버섯, 벚꽃버섯이 여기에 나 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고요. 대도 단단합니다. 식감도 아삭아삭하니 맛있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 두 개가 있고요. 자, 여기 또 아래쪽에 또 맛있는 밤버섯이 또 하나 있습니다. 대도 아삭아삭하고 색깔도 이 밤색을 닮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밤버섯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밤버섯, 벚꽃버섯, 식용버섯입니다. 오늘 온 산은요, 겨우살이가 많은데 누군가가 그랬는지 겨우살이 따려고 참나무들을 막 잘라놨습니다. 여기에도 청개화버섯이 3개가 있습니다. 쟤는 반쪽은 밟혔나 봐요.
독버섯인 세발버섯입니다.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환경은 참나무, 생강나무, 단풍나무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여기에 자 보세요. 이런 곳에서 이렇게 만가닥 보호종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생긴 것도 참 귀엽게 생겼죠. 왜 이것이 보호종이 돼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호종이랍니다. 자, 예쁩니다. 슈퍼에서 파는 마트에서 파는 만가닥 버섯이랑은 다릅니다. 이건 아셨죠? 예쁩니다. 자, 맛있는 큰갓버섯이 키다리 아저씨가 되었어요. 저기 반짓꼬리 보이시죠? 자, 밑면도 보여드릴게요. 반짓꼬리도 보시고 대에 뱀무늬처럼 생긴 대도 보시고, 자, 큰 갓버섯입니다. 큽니다. 아주. 여기 곰치꼴 같습니다. 곰치가 제법 군데군데 엄청 큰 곰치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봄에 곰치하러 와야겠어요. 자, 여기에 밤버섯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밤버섯이 원래는 하나 두 개씩 밖에 안 올라옵니다. 무대기로 완전히 그냥 바글바글 올라오는데 이런 밤버섯은 맛있어요. 대가 단단하고요. 아주 밤 색깔이 나죠. 밤버섯이 되겠습니다. 자, 잔나비 불로초가 하나 큰 게 자라네요. 자, 저는 안 가져가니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길 바래요. 자, 재미있는 쌀이버섯을 보여드릴게요. 줄살이입니다. 지금부터 잘 보세요. 자, 분홍살이고요. 자, 시작입니다. 보이시죠? 자, 그 다음 순서 나오세요. 자, 또 그 다음 순서. 아이고, 그 다음 순서는 저 위에 있네요. 제가 이거 나무를 치우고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자, 여기 있네요. 나무 뒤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보이고. 자, 그리고 자, 끝도 없습니다. 자, 아이고. 여기도 보이고. 자, 이 아이들은 가져가서 제가 채취를 해서 데쳐서 우려서 소 불고기를 해 먹을 겁니다. 너무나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잘 우려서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달라고 하지 마세요. 요리를 채취를 하고 위로 올라오다가 이렇게 또 쌀이버섯을 만납니다. 자, 여기에 또 있고요. 같이 가져가서 자, 우려서 사용할게요. 야, 일엽초가 바글바글 달렸습니다. 필요하면 나중에 가져가겠습니다. 바위 암낭지대를 만나서 조심히 내려가야 됩니다. 진삼이 두 촉이 크네요. 꽃을 피워서 씨병이 맺혔고요. 자, 여기에 일엽초들이 바위 위에 이렇게 제법 자라고 있습니다. 하산길에서 이렇게 바위소를 만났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요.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이제 어린 아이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얼마나 귀여운가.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귀한 바위소를 오늘 만났네요. 여기에 개능이 비듬 깔때기 버섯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산길입니다.